민승이는 갈색을 좋아해요. 갈색이 지구를 살리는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나무를 이루는 줄기와 가지들이 다 갈색이기 때문이에요. 민승이는 갈색을 찾아 뒷산으로 갔어요. 그런데 뒷산에는 갈색들이 많이 없었어요. 나무들이 불에 타거나 병에 걸려서 죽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무 늦게 왔구나. 실망한 민승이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늦지 않았어, 민승아. 지금이라도 갈색 생명체들을 살려줘. 갈색이 없으면 지구는 살아날 수가 없어. 민승이가 고개를 들어보니 어린 나무 한 가지가 말하고 있었어요. 어린 나무를 보자 민승이는 용기가 솟아났어요. 미안해, 내가 너희들을 살려줄게. 민승이는 준비해간 갈색 물감으로 나무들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느티나무, 은행나무, 밤나무, 소나무, 참나무. 종이에 빼곡하게 나무 둥치와 나무 줄기와 나뭇가지들을 그려 넣었어요. 민승이가 다 그린 나무 그림을 들어보이자 갑자기 나무들이 쑥쑥 자랐어요. 불탄 나무들이 제 색깔을 찾고 병든 나무들은 새살이 돋았어요.